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사이트 망상?
뭐?
아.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 마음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 단짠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마라탕탕탕탕 후루루루루.
한 대 맞았다. 나이스.
사실 저는 선배 마음에 두고 싶은 게 목적인데 내 맘 달콤상콤 탕후루처럼 선배 마음에 들어갈게요.
무슨 뜻이야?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어. 좋아, 가자.
선배 탕후루 사주세요.
어.
탕탕탕. 사실 저는 선배 마음에 두고 싶은 게 목적인데 내 맘 맵당 맵당 마라탕처럼 선배 마음에 들어갈게요.
너 나 좋아하니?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어. 좋아, 가자.
선배 탕후루 사주세요.
어.
탕탕탕.
와.
오늘은 기필코 모쏠 인생 때려친다.
와, 진짜 숨 참았다.
그럼 제가 선배 마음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 단짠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마라탕탕탕탕 후루루루루.
나 궁 썼는데. 여기 둘, 둘.
사실 저는 선배 마음에 두고 싶은 게 목적인데 내 맘 달콤상콤 탕후루처럼 선배 마음에 들어갈게요.
계속 싸워. 멈추지 마. 맞서 싸워. 맞서 싸워. 이긴다니까.
무슨 뜻이야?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어. 좋아, 가자.
선배 탕후루 사주세요.
어.
탕탕탕. 사실 저는 선배 마음에 두고 싶은 게 목적인데 내 맘 맵당맵당 마라탕처럼 선배 마음에
아, 씨.
너 나 좋아하니?
들어갈게요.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어. 좋아, 가자.
선배 탕후루 사주세요.
어.
탕탕탕. 오늘은 기필코 모쏠 인생 때려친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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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